어, 네, 다음에는 좀 이제 재밌는 그 내용인데, 어, 파이썬에서 이제 출력에 관련된 것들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는 일, 이, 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 A라고 치면 일, 이, 삼 이러한 게 이제 보이잖아요. 어, 그다음에 뭐 print A 이렇게 해도 뭐 이렇게 이제 보이죠. 약간 이제 느낌이 어, 요거하고 얘하고 이제 출력되는 게 조금 이제 어, 여기가 이제 좀 더 붙어 있었고 뭔가 조금 이제 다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제 비슷한 애들이 이제 출력이 되죠. 그다음에 numpy array에서 뭐 일, 이 음, numpy가 없구나. 음, 이 요렇게 하면은 이제 A는 이렇게 보이는데 어, 또 이제 print A를 하게 되면 이제 또 일, 이, 삼, 사 이렇게 조금 어, 다르게 보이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이제 제가 아까 만들었던 예제 중에 up jump라는 이제 애가 있었죠. 그래서 그 init self 어, 이렇게 이제 해주고 self 점 a는 어, 이거를 이제 영으로 이제 해주고, 그쵸? 그 다음에 뭐 up이라는 method가 있어가지고 어, self 점 a는 self 점 a 플러스 일 어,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해주고 어, 그다음 뭐 이, 이런 메시지도 좀 보고, 어, 출력할까요? A의 값이 값이 일 어, 증가합니다. 어, 이렇게 그러면 up 이거 붙여 쓰는 것 같은데. 어, 어, 이렇게 이제 instance를 만들게 되면은 어, up jump 어, 이렇게 해서 up 하게 되면 A 값이 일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제 up jump에 A는 이제 어, 일이 되어 있고 뭐 이제 이런 식이죠. 음. 이렇게 할까? self 점 a 마이너스 일에서 그래서 이미 증가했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자.
로 이렇게 할까? 그래서 얘를 먼저 출력을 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어, 그쵸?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뭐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이거를 어, 그, 그 점프라는 것도 구현을 해줄 건데 점프 사이즈를 이제 넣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서 어, 플러스 요거로 변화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점프 어, 오 이렇게 하면은 일로 일에서 육으로 변화합니다. 어. 훨씬 어떻게 코드가 돌아가는지 좀 잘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어, df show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정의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print f 현재 a의 a 값은 self 점입니다. 어, 이렇게 어, 출력을 해주는 기능을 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up jump 어, 쇼 이렇게 하면 현재 a 값은 육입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렇죠? 어, 좋습니다. 좋은데 이게 그 원래는 우리가 그 여기에 있는 a 값을 이제 보기 위해서 보통 이제 그 뭐 numpy array 같은 것도 뭐 a는 numpy array 뭐 일, 이, 삼 어 뭐 여기에서 a 점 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이제 어 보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뭐 print a 이렇게 하면 일, 이, 삼 요런 값들이 이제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그냥 뭐 up jump에 이제 프린트 어 요렇게 하면은 어 이 현재 a 값은 육입니다. 이런 게 이제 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그 요러한 예제를 이제 보면서 약간 어 아쉬운 점은 뭐냐면은 어 생각해 보니까 이게 쇼의 기능이랑 이 프린트의 기능이랑 지금 거의 요거는 이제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print up jump 이런 식으로 내가 명령을 입력을 하면은 쇼하고 똑같은 어 그러한 방식으로 어 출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좀 간단하게 어 제가 프린트를 할 거니까 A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출력을 하는 쪽으로 어 그 요렇게 그냥 어 upjump print 요렇게만 해도, 그러니까 이 프린트 어 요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즉 어 이게 이제 가능하겠냐라는 건데, 아, 이건 대입하는 것 같잖아. 이걸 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할까? 어. 스페이스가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그냥 뭐 이렇게 씁시다. 어, 둘 다 이걸 없앨까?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일단은 이거가 이제 되겠냐라는 건데 이거 안 될 것 같죠. <laughs> 왜냐하면은 그 이 프린트라는 건 파이썬 내장 기능이잖아요. 그쵸? 어 근데 이제 그 내장 기능을 우리가 마음대로 이렇게 좀 뭔가 기능을 바꾸는 거는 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그쵸? 어, 딱 봐도 그럴 것 같죠. 근데 만약에 이제 그 이유 일이 해결된다. 그러니까 내장 기능을 우리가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고 칩시다. 그래도 문제예요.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그 요 요런 기능들 있죠. 뭐 이제 일, 뭐 아니면은 뭐 이, 일, 이, 삼 이제 요렇게 이제 되어 있던 어 요런 이제 기능들 같은 것들이 다 이제 깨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요런 것들, 음, 요런 것들을 이제 그 얘가 이제 그 뭐야 어 엔터인 것처럼 줄바꿈 연, 어, 그 연산이 되어서 이제 에이에스디에프하고 에스에스에스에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특수한 기능들이 이제 다 깨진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것 같은데 어, 이게 이러한 아이디어라면 만약에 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프린트라는 거 있죠. 프린트라는 게 지금 어, 예를 들어서 요런 거는 요거는 이제 자료형이 뭐예요? 스트링이죠. 어, 스트링에 있는 프린트, 스트링을 프린트할 때는 그 동작을 그대로 주고, 우리가 이제 upjump라는 거는 뭐예요? 자료형이? 얘는 자료형이 upjump죠. 그렇죠? upjump 자료형에 대해서만 프린트의 기능을 이제 재정의를 하는 거예요. 원래 이제 이렇게 어, 출력이 되던 거를 이제 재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소문자 upjump instance 자료형은 이제 클래스 이름이죠. 어, 여기에 해당하는 어, object들에 이제 한정해 가지고 어, object라는 표현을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이렇게 씁시다. 한정해서 이 프린트 내부 기능을 어, 수정을 어, 하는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어, 가능해요. 왜냐하면은 이 자료에 한정해서만 이제 프린트의 기능을 재정의하는 건데 이 자료는 그냥 제가 만든 여기에만 영향을 받고 어, 우리가 지금까지 써왔던 자료형들 있죠. 리스트나 뭐 NumPy나 이런 것들을 영향을 받지 않을 거니까 어, 뭐 이런 방식이면은 이제 그 요런 충돌 문제는 일단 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방식으로 어, 실제로 할 수가 있어요. 음, 그 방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현재 이 print up jump라는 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는 이제 그 무슨 뜻이냐면은 얘는 그 요 요 upjump라는 이제 클래스에서 만들어진 instance이고 instance든 뭐든 이제 얘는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컴퓨터 내부에 어떤 메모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메모리 주소가 이제 이러한 방식의 주소에 어, 저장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뭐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무슨 주소에 저장되어 있다 이런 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러한 정보도 이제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는 print upjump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뭐 A는 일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정보가 출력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거든요. 어, 일단 이제 이러한 사실을 관찰을 하고 넘어갑시다. 그다음 두 번째 관찰. 이 upjump에는 그 upjump에는 이렇게 A라는 거랑 점프랑 show up 이런 게 있거든요. 어, 요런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upjump라는 클래스를 이렇게 선언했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 해당되는 어, A라는 자료가 이제 여기에 이제 선언되어서 저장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up, jump, show라는 이제 method들이 함수 형태로 되어 있죠. 어, init은 어디 갔지? 얘는 이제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underbar underbar init 하면 이게 숨겨진 게 되게 많은데 여기 있는 애도 이제 어, 똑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정의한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잘 들어가 있죠. 어, 이렇게 이제 숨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 숨겨진 애들 중에 init 말고 다른 게 있었잖아요. 어, 이런 것들도 이제 숨겨져 있거든요. 어, 이러한 기능도 이제 숨겨져 있는데 어, 이러한 그 숨겨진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함수처럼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어, 어떤 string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문자열인데 위에서 봤던 이거 메모리 주소까지 똑같잖아. 그쵸? 요 프린트에서 나오는 얘랑 똑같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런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print upjump 요거는 지금 사실은 내부적으로 얘가 upjump string 얘를 이제 출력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프린트 이렇게 한 거하고 똑같다라는 겁니다. 어, 얘하고 얘하고 일단 똑같네요, 결과가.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에 제한정해 갖고 print upjump는 print upjump underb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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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string 어 가로 열고 닫고 이제 요러한 그 두 개가 지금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죠. 음. 근데 이 얘는 뭐예요? 얘는 지금 함수잖아요, 함수. 어, upjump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어, 이거 뭐야? 쭉 내려가 버렸네. 어, 요거는 지금 어, 그 함수의 형태로 뭔가 이제 정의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만약에 여기 있는 그 함수가 이- 이게 지금 동작을 한다라는 거는 이게 사실은 이 클래스 내부적으로 내부적으로 뭐 upjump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명시하진 않았지만 여기에 그 이미 뭐 이러한 그 str 이러한 것들이 어 정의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이게 어 되는 거겠죠. 어 그러면은 정의가 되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직접적으로 정의를 하지 않았는데 어떤 약속된 이런 것들이 이제 정의가 되어 있겠죠. 미리 이런 게 정의가 되어 있는 거예요. return 어, 이 string을 return을 해야 되니까 어, 요 형식에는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이게 그 함수이진 않겠지만 뭐 이러한 방식으로 return이 되는 함수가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이미 구현이 되어 있든 뭘 하든 이제 잘 모르겠으나 어, 우리가 이미 구현되어 있는 거를 다시 재정의를 한다는 거죠. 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어떤 함수를 이렇게 정의를 해놨잖아요. 그러면은 f를 이제 실행을 하면은 요게 이제 실행이 되겠죠. 에이에스디에프를 출력해라라는 게 실행이 되는데 내가 이제 이거를 실행한 다음에 다시 f라는 거를 재정의해 가지고 다시 정의해서 규빈 하하하 뭐 이러한 그 프린트를 이제 해라라고 하면 이제 다시 이 방식으로 어 재정의가 되겠죠. 그래서 이미 함수가 정의되어 있다고 해도 내, 내가 나중에 이거를 덮어 씌우면은 그 함수가 재정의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러한 아이디어를 해서 혹시 얘가 이제 정의가 되어 있으면은 그거를 우리가 덮어 씌워서 재정의하는 방식으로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이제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def string 어, 이런 거를 하고 여기는 이제 return, 어떤 문자열을 return하고 싶냐면 a는 self 점 a 어, 이러한 문자열을 return을 하고 싶은 것이죠. 자, 그리고 어, 여기에서 얘는 이제 어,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안 지워도 돼요. 어, 근데 그 지우지 말까? 이거는 어, upjump 이렇게 이제 만들면 이제 upjump에 underbar underbar str underbar underbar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가 나오겠어요? a는 영이라는 게 나오게 되겠죠. 그렇죠? 만약에 이제 upjump에 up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a 값이 일로 변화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얘는 이제 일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아까는 이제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 다음에 또 뭐하고 똑같았냐면은 어 이거에 요 결과하고 이제 똑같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를 하면은 어 이렇게도 똑같이 나오네. 그래서 upjump에 한정해서 이렇게 하면 프린트 기능을 지금 어 재정의한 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프린트하고 뭐 이렇게 어 안에 어떤 instance 이름을 이제 넣어주면은 사실상 내부적으로는 얘가 동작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얘가 동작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필요에 따라서 이 함수의 기능을 재정의해 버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string으로 문자를 뱉어내도록 만들어 버리면은 어 그게 이제 프린트하고 이제 여기 instance 이름을 붙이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얘는 이제 똑같은 기능이니까 지어내면 되겠죠. 이렇게 착착착 지어내면 이제 프린트 하면은 a는 일. 어, 훨씬 간단해졌죠. upjump 점 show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제 이게 어, 훨씬 이제 간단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써왔던 프린트는 도대체 뭐냐? 어, 이게 좀 갑자기 헷갈리죠. 어, 그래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일, 이, 삼 이런 리스트를 만들었죠. 그렇죠? 어, 여기에서 우리가 print A를 했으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A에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아, 이런 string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요거하고 똑같다. 음, 이런 게 있었네요. 그럼 그 다음에 뭐 A는 뭐 일, 이, 삼이라는 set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set을 만들고 print A를 하게 되면 어 이런 set이 나왔잖아요. 어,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어, string 요거를 하면은 어 요런 문자열이 들어가 있네. 그렇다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구나. 그렇죠? A는 P 뭐 이렇게 하고 reshape 음, 이렇게 해주면은 print A 하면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나왔죠? 어, 그런데 A 점 이렇게 하잖아요? 어, 뭐야 이거? <laughs> 이 이거 이제 잘 보면은 이 되게 그 요렇게 요렇게 두 개 써놓고 그 다음에 영 한 칸 띄고 일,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줄바꿈이죠. 줄 바꾼 다음에 이렇게 또 한 칸 스페이스를 넣었어요. 이거 스페이스를 안 넣으면은 얘를 이제 출력했을 때 어, 얘를 이제 출력했을 때 음, 이게 요거를 빼면은 이런 식으로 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오. 이렇게 하면은 어, 다시 어, 스페이스 스페이스, 그쵸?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어 이거하고 뭐하고 똑같아요. 음. 이거하고 이제 똑같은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넘 출력 결과 이렇게 줄이 맞춰지고 이런 거가 이제 되게 신기한 건 줄 알았는데 이거를 이 그 보기 예쁘게 하려고 수동으로 어 스페이스를 넣어가면서 사실 조잡하게 어 출력 결과 어 큰 뭐 뭔가 이제 법칙이 있었던 게 아니고 이러한 이제 원리에 의해 가지고 된 거죠. 아무튼 이거를 이제 딱 보면서 요약을 하면은 어 print A는 사실 이제 요거의 이제 축약 버전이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요게 이제 파이썬의 비밀이었고 요 비밀을 만약에 잘 알고 있다고 하면은 얘에 대한 기능을 내가 재정의를 해서 어 그 원하는 요거의 결과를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유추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